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 우리의 또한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 우리가 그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회복되길 원하고 우리가 잘못된 우리의 신앙적 부분들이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회복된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 하루도 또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만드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오늘 우리 본 시편 칠 편의 말씀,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가장 힘든 시간 중에 하나가 이유 없이 고통을 받을 때입니다. 바른 길을 걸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무너질 수밖에 없지요. 오늘 시편 칠 편은 다윗이 대적들에게 쫓길 때에 하나님께 드린 기도요 또한 탄원시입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이 이유 없는 고통과 핍박을 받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어떠한 죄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화친한 자를 악으로 대하지 않았고 자신의 적들에게조차도 까닭 없이 무엇을 빼앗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만약 어떠한 죄악과 잘못을 저질렀다면 원수가 자신의 생명을 짓밟고 자신의 영광이 먼지 속에 묻혀도 좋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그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그가 알 수 없는 이유로 고통과 핍박을 받았던 것이죠. 이럴 때 시인은 자신의 피난처이신 여호와께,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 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울한 아픔과 고난을 받을 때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대처할 행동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분 앞에 우리의 힘든 마음을, 억울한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죄함을 부르짖었던 다윗은 이제 하나님 앞에 자신을 위해 싸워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로 일어나셔서 자신의 대적들을 막아주시고 그들을 심판해 달라라고 지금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정직과 또한 공평으로 지금의 상황을 판단해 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의 악한 행동들이 하나님께 심판받고 의인들이 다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관찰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자신을 위해 싸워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 없는 고통과 핍박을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셔야만 가능한 것이지요. 의와 공평으로 하나님이 판결하시고 그에 따라서 옳지 못한 자들을 심판해 주셔야만 하는 것이지요.
은혜의 하나님의 손에서 의인들이 회복되고 다시 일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말 못할 어려움 속에 있다면 하나님께 내 편이 되어 주시고 나를 위해 싸워달라고 간절하게 부르짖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며 자신을 위해 싸워달라고 외쳤던 다윗은 어느 순간 마음속의 분노와 불안을 신뢰와 찬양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자신의 방패라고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악을 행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악인과 원수들의 모든 계획과 계략은 헛될 것이고 그들이 오히려 자신의 꾀에 빠져서 멸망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롭고 지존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지요. 시인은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며 진심과 전심을 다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까닭 없는 고통과 핍박 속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편이 되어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반드시 우리의 삶을 의로운 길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는 신뢰하고 확신하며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이유 없는 고통과 핍박 속에 있다면 언제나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아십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정의와 공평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의로운 자들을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일으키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하루에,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려고 발버둥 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할 때 우리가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그 모든 능력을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그 기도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우리의 그러한 상황 상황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진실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 그러한 상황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